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제칠 주차 이월 십이일에서 이월 십팔일 사이의 주간 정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치 분야입니다. 총선 앞두고 신년 기자회견도 없이 민생 토론한다고 돌아다니고 김건희 씨와 함께 해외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 국빈 방문조차 이유 없이 연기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봅니다. 사일공 총선 승리로 차기 대선 입지를 다지려는 이재명 대표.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의 정치 정당 개혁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배지를 달기 위해 떴다방처럼 나타났다 사라질 수구보수 제삼지대, 진보좌파 배제하는 선거제도, 한때 진보를 자처했던 세력들도 배지를 달기 위해 신자유주의 진영으로 투항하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피의자에 대해 정책재판을 일관하는 법원입니다. 국정원은 대통령의 동선이 해킹, 해킹당하는 것도 못 막으면서 경찰로 넘어간 대공수사권 되찾아오는 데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중립성과 공정성을 상실하고 권력의 사냥개로 전락한 감사원과 부당한 인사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경제 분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경제는 저성장 국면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부자 감세로 불평등도 확대될 것입니다. 재벌 대기업의 사내복지 이유로 면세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법인세와 상속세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재산세와 종합해 국제 비교를 해야 합니다. 미국에서 이 세기 전에 금융 카르텔은 서민의 살점을 뜯어먹는 다도괴물로 불렸습니다. 일 세기 전에도 빨판을 가진 거대한 낙지로 비유되었는데 오늘날 신자유주의적 금융자본주의 사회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부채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외국인 직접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규제나 노동시장 경직성 때문에 외국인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산업자본주의 시대에 노동자의 저항과 투쟁에 대응한 기술 발전과 달리 오늘날 기술 혁신은 디지털화 글로벌화에 따라 급속하게 진전되고 있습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정치는 부당한 이권을 창출하며 불필요한 개발을 통해 예산, 국고 낭비와 함께 자원 배분을 왜곡시킵니다. 이재용이 삼성의 주인이 아닙니다. 대마불사가 아니라 대마 무죄, 무죄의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회 분야입니다. 국가장학금 대상 팔십 퍼센트로 확대한다면 대학 무상교육으로 바꿔야 합니다. 주택의 국가 책임제에 기초해 국책은행과 국가정책, 재정정책에 기반해서 공공주택을 건설해야 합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이천 명 맞서 의사 파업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공공의대 통한 의사를 양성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국가적인 지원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주식 투자 통한 수익률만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엘리트 스포츠, 국가주의, 자본가 정치 물든 스포츠에서 건강한 삶을 위해 즐기는 생활 스포츠 정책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일 인 가족, 동거가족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가족에 대한 개념, 법과 제도도 바꿔야 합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나 기록이 아니라 아닙니다. 정치적 논쟁 이전에 학술적 토론을 바탕으로 대중적 공론화가 필요합니다. 세월호 가습기 이태원 참사 같은 대규모 재난이 발생했을 때 대통령을 중심으로 신속하게 무한 책임을 지고 사과하고 위로하며 법적, 재정적 책임을 지고 사태를 해결해야 합니다. 노동 분야입니다. 기업이 노동자를 감시하고 노조를 탄압하기 위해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면 노동자 활동이나 노동운동 방해 또는 노조 파괴 행위이기 때문에 엄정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장시간 노동으로 유사산을 겪는 여성 노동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업의 이윤을 위한 간접 살인입니다. 국가가 지금 방임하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사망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대책을 세우도록 유도하는 법입니다. 한국노조 채용 비리를 처벌해야 합니다. 자본언론 보도 태도는 이 한국노조가 한국노총 소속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민주노총이었다면 민노총 간부라고 왜곡 보도했을 것입니다. 생태환경 분야입니다. 메가시티 육성 자체로 주거와 생활 환경이 나빠지고 주변 지역을 빈곤화 또는 슬럼화시킨다면 올바른 지역정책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환경부가 앞장서서 산업자원부나 국토교통부 역할을 자처한다면 환경부는 폐지되어야 합니다. 말로만 기후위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정당의 공약들은 성장과 토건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국제 분야입니다. 한국과 쿠바가 수교했습니다. 쿠바가 북한을 배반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국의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외교는 국익을 위해 다변화하는 것입니다. 한미 관계는 미국의 어느 정부나 대통령이든 본질적 차이가 없습니다. 오직 한국의 미국에 대한 확실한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십, 이천이십사 년 제칠 주차 주간 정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